미우새 이동건은 여태까지 공개연애만 5번을 한 의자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윤희와 이혼하고 좋은 아빠로서 시간을 보냈죠. 조윤희와 이동건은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을 인연으로 사랑을 키워오다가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하게 됐는데요. 열애 인정해서 결혼, 임신 발표까지 40일도 채 걸리지 않은 초고속으로 법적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동건과 조윤희는 소속사를 통해 정말 많은 축하를 받은 만큼 앞으로 서로의 아내와 남편으로서 또 배우로서 더욱 열심히 노력해서 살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했는데요. 결혼 이후 3개월 만인 12월 14일에 첫 딸 로아를 품에 안았고 당시 이동건은 자신의 팬카페에 오늘 새벽 처음 본 순간 아무 이유 없이 저를 사랑에 빠지게 만들어버린 호빵이의 아빠가 됐다며 말로 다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커다란 떨림이라고 설레는 마음을 전하기도 했었죠. 결혼 이후에도 두 사람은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는데 여러 공식 석상 등에서 서로에 대해 언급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한결같은 애정을 드러내는 사이였습니다. 이동건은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해 원래 결혼 생각이 없었는데 조윤희를 놓치면 결혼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요즘 행복하다는 생각을 매일 한다며 애정을 보였습니다. 조윤희 역시 처음 남편과 주말 드라마에서 만나서 결혼을 하고 오랜만에 복귀하게 됐는데 작품을 기다리는 동안 주말 드라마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컸다라며 남편과 주말 드라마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죠. 하지만 이혼을 하게 된 것인데요. 원래 조윤희는 이동건과 결혼하게 된 계기에 대해 현명하게 이끌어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동건은 그런 걸 워낙 잘하는 사람이었고 그 시기에 결혼할 운명이었던 것 같다며 여러 장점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결국 이혼을 한 것인데요. 이혼은 없다고 생각하고 마음먹고 결혼했는데 전 배우자가 같은 일을 하다 보니까 결혼 생활에 대해 솔직하게 말을 못하겠고 자신이 꿈꿔왔던 결혼 생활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혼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고민했는데 결론은 이혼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조윤희가 먼저 결심이 서서 이혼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동건은 이혼을 원치 않아 했고 가족 간의 믿음과 신뢰가 중요했는데 조윤희 생각하기에 더 이상 가족이 될 수 없어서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여기엔 조윤희의 과거가 한몫했는데요. 조윤희는 어렸을 때 엄마 아빠 사이가 좋지 않으셔서 냉랭하고 불편한 분위기에 공포를 느꼈는데 그게 너무 불행했다고 합니다. 조윤희는 그 기억이 너무 싫어서 아이에게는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기 싫었고 이혼하고 나서도 아이 키우는 건 불안한 게 없었고 아빠에 대한 그 어떠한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 생각이 있어서 이혼도 용감하게 한 것이었죠. 저 같아도 어릴 때 부모님의 불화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다면 자녀에게 똑같은 슬픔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동건에 대한 구설수로 인해 아이가 상처받을 것도 생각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동건은 이혼 이후 아이가 어리고 아직 엄마와 아빠의 이혼에 대한 현실을 파악할 수 없는 나이이기 때문에 재혼에 대한 생각은 전혀 없다고 합니다. 이건 조윤희 역시 마찬가지라고 했죠. 그런데 최근 이동건 조윤희의 딸 로아의 심리 상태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로아가 그린 그림을 정리하던 조윤희는 공주가 병사의 소중한 곳을 봤다는 내용의 그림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로아의 그림에 대해 궁금증이 생긴 조윤희는 딸 로아와 하교 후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학교 생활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로아는 수업이 듣기 싫어서 아픈 척하고 보건실에 가 누워있었던 적이 있었다고 털어놨고, 이에 조윤희는 허탈한 웃음을 짓고는 수업 듣기 싫으면 머리 아플 수도 있고 보건실에 누워있어도 된다며 학교만 빠지지 말자, 지각하지 말고 결석하지 말자고 로아의 마음을 이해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두 사람은 그림 심리 검사를 받으러 미술치료센터를 방문했는데요. 무의식 감정에 관련된 그림 검사를 시작하자 로아는 집을 궁전처럼 그리고 엄마와 자신이 산다고 표현했는데요. 가족을 그리라는 지시에 고민하던 로아는 엄마, 할머니, 아빠를 선을 나눠 그렸고 자신은 학교에 갔다고 표현했죠. 로아가 생각하는 가족은 각자 생활 중인 모습이 뚜렷하게 드러났는데요. 빛 속에 있는 사람 한 명을 그리라는 지시에 소량의 비와 작은 우산을 그렸고 또 나무를 그리라는 지시에 꽃이 가득 달린 꽃나무를 그렸는데요. 조윤희까지 그림을 그린 후 상담가는 두 사람의 심리 상태를 살폈습니다. 심리상담사는 로아의 그림에 대해 불안도가 높으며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좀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다고 느끼고 있다고 설명하며 조윤희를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가족을 함께가 아니라 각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설명하며 로아가 생각하는 엄마는 불편하면서도 따뜻한 사람이라는 충격적인 말을 했는데요. 자신의 그림에 대해 설명을 들은 조윤희는 남들이 잘한다고 해줘도 내 기준에 맞지 않으면 너무 괴롭다고 털어놓았는데요. 전문가는 조윤희 그림에 대해 로아에게 의존하고 있다며 분리해서 생각하셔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조윤희는 아이가 너무 소중하고 잘 키우고 싶기 때문에 아이가 아빠랑 살고 싶다고 하면 자신이 좀 아프더라도 100% 보내겠다고 아이가 원하는 걸 해주고 싶다고 절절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사실 어린아이들은 부모의 이혼을 경험할 때 다양한 생각과 불안감을 느낄 수 있으며 부모의 이혼은 아이들에게 심리적으로 큰 영향과 불안함으로 나타나는데요. 많은 아이들은 부모의 이혼이 자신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모가 싸운 이유가 자신의 행동 때문일 수 있다고 죄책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또 부모가 함께 있다는 것은 아이에게 안정감과 보호를 의미하기에 이혼으로 인해 가정의 일상적인 틀이 무너짐에 따라 아이는 자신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고 느끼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을 느끼곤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엄마, 혹은 아빠가 없다는 사실인데요. 실제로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같이 살지 않기 때문에 부모 중 한 사람이 집을 떠나는 상황에서 아이는 그 부모와의 관계가 끝날 수 있다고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모와의 애착 관계에 큰 불안감을 초래하는데요. 실제로 두 사람의 딸 로아는 아빠와 같이 살고 싶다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동건은 조윤희와 이혼한 뒤 일주일에 한 번씩 로아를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로아는 아빠랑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아빠랑 같이 살고 싶다. 라는 속내를 털어놨고 이동건은 딸의 갑작스러운 말에 아빠도 그렇다라고 말한 뒤 복잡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또 로아는 아빠 아픈 게 세상에서 제일 싫다 라고 말했고 이동건은 아빠가 아프면 못 만나니까 그렇냐며 지난번에도 아빠가 눈병에 걸리고 감기에 걸려서 못 만난 적이 있었지만 이제는 절대 안 아프겠다라고 했죠. 식사를 마친 뒤 키즈카페까지 들러 즐거운 시간을 보낸 두 사람은 로아를 집에 돌려보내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는데 집에 돌아가는 차 안에서 한동안 말이 없던 로아는 아빠랑 헤어지니까 속상하다 라고 담담하게 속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에 이동건은 다음 주에 또 만나자. 속상해하지 말라 고 딸을 달랬지만 이내 로아는 울음을 터뜨리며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속상하게 만들었는데요. 애써 로아를 달랜 뒤 딸을 집에 데려다 준 이동건은 이후 차 안에 앉아 마른 세수를 하며 착잡한 심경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동건 역시 아빠로서 딸 로아가 겪을 상처와 고통, 외로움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일 텐데요. 그래도 조윤희와 이혼한 뒤 남처럼 지내지 않고 딸 로아라는 귀한 자식을 함께 키우고 더 나은 환경에서 키우고자 노력하는 만큼 곧 로아도 이런 두 사람의 노력을 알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로아가 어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부모님이 이혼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충분히 알게 될 날이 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동건과 조윤희 그리고 로아까지 행복하게 웃음 짓는 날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